일단 보시면 해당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코인이 지금 참 재밌는 게 있어요. 저점 자리를 벌써 세 번이나 지지를 받아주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동평균선들이 거의 지금 이제 거의 맞닿아 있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 추세가 보면요, 하락 추세로 내려가고 있어요. 고점이. 근데 이 고점이 내려가면서 상당한 매진 물량들도 여기서 틈틈이 발견되고 있다라는 거. 그렇다면 이 코인이 만약 반등을 주게 된다면 최근에 엄청나게 올라갔던 그로스토리라든지 피르마체인 같은, 아니면 룸네트워크 같은 차트는 굉장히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유일하게 이 종목만 많이 안 올라갔어요. 다른 것들 다 올라갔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알트코인들 다시 빠질 때 있죠. 빠지는 구간대에 이 해당 코인이 엄청나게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놈이 벌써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그 뭐 불과 이틀 전만 해도 거래대금이 좀 낮았었는데 거래대금이 갑자기 올라가면서 가격은 그렇게 크게 상승하지 않았다라는 거, 이것도 굉장히 인상적이고, 두 번째는 이제 매수가 매도보다 아래로 있죠. 근데 매도 꺾이면서 지금 내려가려고 하고 있고, 이 매수는 지금 아래로 살짝 꺾이긴 했지만 여기서 다시 매수 받아준다면은 골든 크로스가 날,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지금 stochastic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stochastic이 바닥을 쳤을 때보다 반등을 줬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조금 달라요. 쌍바닥이 나왔기 때문에 보통 지난번에 쌍바닥이 나오면은 stochastic이 쌍바닥 나오면서 엄청 큰 상승 줬죠. 요것도 엄청나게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해당 코인을 진짜 눈여겨보시는 것도 정말 추천드리고요. 오비비 같은 경우에도 최근 들어가지고 엄청나게 매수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지금 매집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거고, 여기서 매집이 들어왔는데 자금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는 거. 공교롭게도 여기서 거래량 터지고 여기서 어, 세력들 자금들이 들어온다라는 것까지 본다면은 아직까지 지금 이 코인은 올라가지 않은 것 뿐이지 절대로 날아갈 만한 코인이 아니다. 자, 그리고 달봉 기준으로, 월봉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월봉 기준으로 보았을 때 바닥권 구간에 굉장히 밀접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물리시더라도 분할 매수 한 번 더 해가지고 물타기 한 번 더 들어가는 방식으로 두 번 정도 매수를 해보는 거를 여러분들 생각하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관련해가지고 디테일한 정보는 여러분들 어, 저희 단톡방 지금 위에 영상 위에 보이시면, 이 영상 위에 보면은 이 배너가 있죠. 이 배너로 연락처랑 여러분들 성함 그리고 참여하겠다는 의사만 남겨주시면은 단톡방 언제든지 참여 가능하시고, 이 해당 코인에 대한 이름과 그리고 매수 매도가를 제가 정확하게 좀 맥점을 좀 찝어가지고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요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이 코인이 지금 엄청나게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들고 있고, 앞전에 제 영상 보시면은 뭐 피르마체인, 룸네트워크 다 언급을 드렸어요. 아무거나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추천드렸던 코인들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유사한 패턴이 지금 이 해당 코인에 보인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에서 보셨으면은 한번 확인 정도는 공짜니까, 그리고 돈 한 푼도 안 들어가니까 그냥 들어오셔가지고 어떤 건지 한번 정보 받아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방금도 메탈 얘기했는데 메탈 벌써 전일 대비 이 퍼센트나 어, 상승이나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고 있는 차트가 맞다면은 이 해당 코인은 최소 예, 한 이삼백 퍼센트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지금 구간이 나름 저점 구간이다 보니까 이 구간대 잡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